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계속되는 욥의 반박인데요. 내가 너희보다 모르지 않으니까 잘난 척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들과는 말이 통하지 않으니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싶다며 이야기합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정죄만 하고 얘기를 들어보면 그냥 번지르르한 얘기만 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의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쓸데없는 돌팔이 의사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위로해주고 힘을 주겠다고 와놓고서는 위로는커녕 속을 긁어내고 있으니 고쳐주겠다고 와놓고서는 병을 주고 있는, 차라리 입을 다물고 있는 게 너희의 진정한 지혜라고 하면서 비아냥거리고 있습니다. 그러고는 너희들의 말은 새같이 날아가는 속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허무한 거짓말이며 지금 방어하고 있는 것은 논리가 아니라 토성 한순간에 무너지는 모래성같이 그냥 내뱉고 있는 말이라는 겁니다. 아무런 유익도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 말이니 그냥 제발 좀 내버려두라고, 내가 알아서 하겠다고 한탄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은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무고함을 끝까지 강조하며 하나님의 손 안에서 일이 처리된다면 자신은 사면될 것이라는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정말 내 죄가 드러나 죽게 된다 하더라도 괜찮으니 자신은 판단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는 겁니다. 욥의 한 가지 특징은 바로 자신의 무고함, 순결함에 대한 자신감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자신감이죠. 하나님 앞에 자신 있게 신실한 삶을 살아왔기에 죄가 드러나 죽임을 당하게 되더라도 판단을 받아보겠다라는 그 자신감이 바로 삶에서부터 입증되고 쌓여져 왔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믿음은 바로 삶에서 비롯되고 진실된 그 삶은 하나님을 향한 담대함을 이루게 됩니다. 바로 거룩과 경건에 대한 담대함, 하나님과의 깊은 이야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거룩과 경건의 이야기를 쌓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 8절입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세상의 허탄한 신화와 거짓 진리가 아닌 하나님을 따르며 경건과 거룩의 이야기를 함께 쌓아나 하나님과의 관계에 담대함을 쌓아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과 같이 평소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의 이야기를 쌓아 나아가며 거룩과 경건의 삶을 살아나가며 하나님을 향한 담대한 신앙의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쌓아 나아가 그 안에서 담대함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